전기차 시대로의 전환이 정말 빠르죠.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이 전기차 발전의 속도도 상당히 빠릅니다. 우리 가까이에서 현대차만 생각해봐도 코나 EV 그리고 지금의 아이오닉 5 생각해보면은 기술력의 격차가 엄청 크잖아요. 불과 몇 년 사이에 전기차가 그만큼 발전을 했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 있는 차량은 아우디 Q8 e-트론이에요. 바로 아우디의 첫 번째 전기차 아우디 e-트론의 부분 변경 모델입니다. 아우디 e-트론 같은 경우에는 2020년에 나왔으니까 코나 EV가 나오고 몇 년 안 돼서 나온 차예요. 그렇다 보니 어떻게 보면 1세대 전기차에 가까운 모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처럼 전기차가 엄청나게 발전한 이 시대에 아우디가 상당히 고민이 많았겠죠. 이 차를 어떻게 바꿔야 될 것인가. 오늘 이 차량 시승 행사입니다. 행사예요. 시간이 상당히 빠듯합니다. 오늘 주행해 보면서 어떤 것들이 바뀌었는지, 현대적인 전기차의 시점에서 봤을 때 과연 괜찮은 차량일지, 이런 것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자동차 컨텐츠로 밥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 채널 카밥의 권혁재 PD고요. 지금부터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시죠. 이번에 Q8 e-트론이 나오면서 많이 달라진 것 중에 하나는 트림이 상당히 세분화됐다는 겁니다. 참고로 오늘 행사장에 있는 차량은 전부 다 55 e-트론 모델이에요. 50 e-트론 SQ8 이 모델은 오늘 행사장에 나와 있지 않거든요. 그 55 e-트론 중에서도 SUV 형태의 모델이 있고 쿠페형 모델이 있고, 그리고 그 SUV형 안에서도 엔트리 트림이 있고 프리미엄 트림이 있습니다. 지금 제 오른쪽에 있는 게 엔트리, 왼쪽에 있는 게 프리미엄 트림인데요. 부분 변경을 하면서 어떤 것들이 변했는지 말씀드리면서 이 둘의 차이도 살짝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부분 변경이긴 한데 디자인적인 변화가 아주 그렇게 크진 않아요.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같은 라이트를 쓰고 있고, 뭐 라이트가 같으니까 철판 같은 것 당연히 안 건드렸겠죠. 범퍼의 디자인이 살짝 달라지고 그릴 부분에 이렇게 검은색 테두리를 쓴 거, 이런 느낌이 조금 달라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최신의 트렌드에 맞춰서 아우디 로고도 2D로 바뀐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기존 모델 같은 경우에도 휠 하우스 쪽으로 와류를 흘려 보내주는 에어 커튼이 있었긴 했는데, 지금은 여기에다가 검은색 악센트를 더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자아내기도 하죠. 프리미엄 트림에서는 조금 더 많은 면적을 할애합니다. 검은색 면적이 넓으니까 공기 흡입구가 더 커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를 내죠. 그래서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내주기도 합니다. 엔트리는 싱글 프레임 형태의 디자인이 은색깔로 되어 있어요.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아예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모델처럼 밝은 색상에 이 싱글 프레임 모양까지 전부 다 검은색이었다. 그러면은 상당히 스포티하고 묵직한 느낌을 내줬을 거예요. 그리고 이 엔트리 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cladding이 검은색이 들어갔죠.
그리고 그 검은색 cladding이 차량 측면에서도 많은 면적을 덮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프리미엄 트림 같은 경우에는 cladding이 바디 컬러로 들어갑니다. 측면부 역시 대부분 바디 컬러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왼쪽 모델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자아내는 거죠. 휠 사이즈도요, 오른쪽에 있는 엔트리는 20인치, 왼쪽에 있는 프리미엄은 21인치입니다. 이거는 쿠페형 모델도 동일해요. 20인치 휠은 조금 더 공력 휠, 개구율 자체를 줄여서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휠의 형상으로 되어 있고, 그에 반해서 21인치는 되게 많은 핀들이 박혀져 있는 멋있는 형태의 휠을 쓰고 있죠. 그리고 딱 보시면은 바로 차이 나지 않습니까? 여기에는 진짜 거울이 적용된 사이드미러가 달려져 있어요. 프리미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잘 아는 카메라 형태의 사이드미러가 달려져 있습니다. 왼쪽 모델이 검은색을 많이 썼다 그랬잖아요. 이 블랙 패키지라고 하는데, 그래서 윈도우 라인의 몰딩이라든가 위에 roof rack 같은 경우에 다 블랙인데, 엔트리 모델 같은 경우에는 다 알루미늄 몰딩 형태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그새 뭐 차도 더러워지고 뭐가 많이 변했죠. 그냥 이 모델만 가지고 어떤 것이 또 다른가 말씀드리면은, 기존에는 아래쪽에 깔려있던 후면 범퍼의 장식이 위쪽으로 조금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약간 알루미늄 같은 느낌, 실버 느낌의 장식이었다면은 지금은 블랙 하이 글로시의 장식이 들어갔죠. 후면부에도 사실 디자인적인 변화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근데 이 녀석은 디자인적인 변화보다는 파워트레인 쪽의 변화가 상당히 크거든요. 그거는 주행하면서 말씀드리는 걸로 할게요. 오프로드를 주행을 할 건데요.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 쿠페 55e 모델이고요. 전기차는 오프로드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 건지도 한번 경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차량에 에어 서스펜션이 달려져 있잖아요. 되게 다양한 주행 모드를 갖추고 있어요. 지금 주행 모드를 온로드에다가 놓고 주행을 하고 있는데, 포장도로를 주행하다가 오프로드로 들어왔잖아요. 그렇게 승차감이 많은 차이가 나지가 않아요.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 시승 행사 때도 왔었던 곳이거든요. 노면 상태가 안 좋다 보니까 차가 좌우 상하로 엎치락 뒤치락 하는 승차감 느낌을 가지고 있었는데, 온로드에서의 승차감 세팅이 조금 탄탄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오프로드에서도 당연히 어느 정도의 움직임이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오프로드에서 승차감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생각보다 이 차가 제법 높은 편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가 좌우로 이렇게 흔들린다거나 하는 모습은 보여주지 않습니다. 114kWh라는 큰 크기의 배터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일 것 같기도 해요. 지금 밑에 자갈길을 가고 있는데도 피드백이 그렇게 많이 올라오진 않아요. 쿠페 모델은 승차감적으로 조금 더 탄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상당히 편합니다. 오프로드 모드로 주행 모드를 변경을 하고요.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서스펜션의 높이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오프로드 모드로 놓게 되니까 회생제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해제가 됐어요. ESC 같은 경우에도 현재 off로 됐고, 그런 것들이 오히려 오프로드를 주행하는 데 있어서 더 위험한 상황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차가 자기적으로 개입하는 환경을 최대한 줄인다고 하고요. 지금 시승 차량은 아까 전에 쿠페에서 또다시 SUV 모델로 갈아탔는데요. 크게 승차감적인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브레이크를 안 밟은 상태거든요. 내리막길이 되게 가파르게 전개될 건데 속도 그대로 지키면서 내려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그리고 이 차량 보니까 lock to lock이 되게 짧거든요. 여기서 한 바퀴, 두 바퀴, 오, 2.2바퀴? 한 그 정도밖에 안 돼요, lock to lock이. 코너링을 돈다거나 아니면 이런 오프로드 주행을 하는 데 있어서 되게 날렵하게 움직여주는 느낌이 있어요. 어쩐지 이렇게 큰 차를 주행하는데 운전함에 있어서 그렇게 불편한 느낌이 없더라고요. bumping 구간인데 네 바퀴 중에서 두 바퀴가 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동하는 데 있어서 전혀 문제가 없이 이렇게 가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내연기관이 아닌 전기 차량 기반의 듀얼 모터임에도 불구하고 꽈트로를 강조한 데는 이유가 있구나. e-트론에서 Q8 e-트론으로 이름은 바뀌었지만 외관에서의 변화는 그렇게 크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제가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전기차들이 너무 발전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우디도 기존의 e-트론에서 가지고 있었던 배터리 용량 대 효율, 주행 가능거리 이런 것 가지고는 안 된다고 판단을 했는지 배터리 부분에서 상당히 많은 변화를 줬어요. 저희가 타고 있는 이 55 e-트론에는 114kWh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전에 e-트론 같은 경우에는 95kWh가 들어갔으니까 거의 20kWh 정도 용량이 커진 거예요. 그만큼 주행 가능 거리도 늘었습니다. 원래 기존의 e-트론이 300km를 채 마킹을 못했었던 그런 주행 가능 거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 차량의 1회 충전 시에 주행 가능한 거리는 368km예요. 이 차량의 최고 출력은 406마력입니다. 기존의 모델 대비해서 거의 한 60, 70마력 정도가 오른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거기에다가 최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충전 용량, 기존에는 150kW였어요. 그런데 그것이 170kW까지 늘어났습니다. 한마디로 배터리의 충전 효율도 조금은 늘렸다. 배터리 용량도 늘리고 충전 효율도 늘리고 하면서 기존의 1세대 전기차로서 조금 아쉬웠던 이 전기차의 기술력 부분에 있어서 부분 변경을 하면서 살짝 보강한 거, 저는 그게 Q8 e-트론에 있어서 가장 큰 변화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인테리어도 뭐 그렇게 변한 거 없어요. 지금 이 차량은 엔트리 모델이기 때문에 그냥 물리적인 사이드 미러가 달려져 있다, 뭐 그 정도 차이고요. 센터 fascia 부분, 대시보드 부분, 센터 콘솔 부분 뭐 하나 크게 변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근데 가장 핵심적인 부분을 바꾼 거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그 이전, 그러니까 진짜 1세대 전기차다웠던 그 e-트론은 어떻게 됐느냐, 단종됐느냐? 아닙니다. Q8 e-트론 50 모델로 그 명맥을 이어나가게 됩니다. 차량 가격이 1억인데 솔직히 말해서 추천을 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코나 EV가 나오고 나서 진짜 얼마 안 됐을 때 그 전기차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잖아요. 솔직히 거기에다가 1억을 태운다는 거는 좀 아쉬울 것 같아요. 그뿐만이 아니라 오디오 옵션이라든가 실내 인테리어의 가죽 부분 이런 것들도 많이 현저하게 부족하더라고요. Q8 e-트론을 구매하시기로 마음을 드셨다면은 최소한 55부터 시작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일단은 기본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갈게요. 최대 토크는 67.7kg force 미터입니다. 최대 토크만큼은 기존 모델과 동일해요. 파워트레인의 성능은 어떻느냐? 지금 나 속도가 이렇게 높았어? 제가 생각보다 되게 높은 속도로 달리고 있었군요. 전혀 모르고 있었던 게, 왜냐면은 부드럽습니다. 물론 제가 지금 주행 모드를 컴포트로 하고 있긴 한데 가속할 때 느낌 자체가 상당히 부드러운 편입니다.
해주시고요. 저의 뒤로 이동할게요. 저의 뒤로. 그리고 추월하실 수 없어.
스포츠로 좀 바꿔볼게요. 이 상태에서 가속 페달을 좀 꾹 눌러 밟아볼게요.
마지막에 이거보다는 제 위로.
꾹.
좋아요. 출발할게요.
다이내믹 모드에서도 가속을 할 때 느낌이 진짜 아주 막 그렇게 폭발적인 느낌으로 다가오지 않아요. 아우디의 e-트론 GT 있잖아요. 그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가속 페달을 꽉 밟으면 진짜 헉소리 날 정도로 튀어나가는데, 이 차는 406마력이라는 제법 높은 최고 출력을 가지고 있지만 무서운 가속력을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좋습니다. 기자님께서 대신.
이 차는 아무래도 패밀리 SUV 쪽에 조금 더 가깝겠죠. SQ8 e-트론으로 가면은 어떤 느낌일지 모르겠지만 55 e-트론에서는 한 이 정도 성능이면 저는 충분하지 않나. 다만 그건 있어요. 이 차의 공차 중량이 제법 무거운 편이거든요. 2.6톤이 조금 넘어갑니다. 400마력이 되는 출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차가 조금 무겁게 느껴진다는 거, 뭐 그 정도의 느낌 정도는 있을 것 같다. Q4 e-트론 같은 경우에는 회생제동을 조절하는 게 레벨 하나밖에 없었어요. 기어 노브를 조작할 때 드라이브 모드 바로 밑에 있는 게 B였습니다. 그게 회생제동을 강하게 먹이는 모드였거든요. 그래서 그냥 드라이브로 주행할 거냐, 아니면은 비회생제동 모드로 주행할 거냐. Q8 e-트론 같은 경우에는 paddle shift가 있어요. E-GMP 플랫폼 차량처럼 paddle shift를 마이너스 쪽으로 당기면은 회생제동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대차처럼 막 4단계로 나뉘어져 있고 5단계로 나뉘어져 있고 그렇진 않아요. 회생제동을 아예 끄는 단계에서부터 회생제동 레벨 1, 회생제동 레벨 2까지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회생제동 레벨 2로 한다고 해도 아주 그렇게 거친 느낌은 없어요. 다양한 선택지를 주는 건 아니지만은 보급형 아우디의 전기차에 비해서는 조금 더 많은 선택권을 주는 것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회생제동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제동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보려고 하는데요. 0.3G 이전의 제동에 대해서는 회생 제동만 가지고 제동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0.3G 이상의 제동에 대해서는 이제 브레이크 패드가 물리면서 물리적인 브레이크가 잡히게 되는 건데요. 저랑 지금 한 팀으로 운행하시는 기자님께서 중간에 한번 급브레이크를 밟으실 일이 있었는데 브레이크 물리적으로 넘어간 데 있어서 뭐 이질감 이런 거 전혀 없었죠?
전혀 경험할 수 없었습니다.
전혀 없었죠. 이거는 뭐 상당히 잘 세팅한 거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제조사 제출 공인전비가 3.0km/kWh예요. 그리고 쿠페형 모델로 가면 2.9인가까지 떨어지거든요. 사실 요즘 시대에 나오는 전기차 치고는 말도 안 되는 전비긴 해요. 너무 떨어지는 전비긴 한데 스펙적인 것들만 보고 왔을 때는 사실 Q8 e-트론은 그렇게 좋은 차라고 얘기하기는 솔직히 어려워요. 근데 실제로 제가 주행하면서 나오는 스펙은 다르거든요. 계기판에 가리키고 있는 공인전비가 4.0km/kWh입니다. 그렇게 얌전하게 주행해서 온 것도 아니에요. 인스트럭터님이 주행을 잘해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막 속도도 내보고 중간에 높은 속도로 지려 밟기도 하고 막 그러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4km/kWh에 제법 높은 공인전비가 나오고 있어요. 행사장으로 갈 때는 다른 기자님께서 주행을 하셨고, 행사장 가서 오프로드 코스 주행하고 다시 서울로 돌아간 길에 운전을 하고 있는 건데, 저는 지금 오프로드를 먼저 주행하고 온로드를 주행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2열 승차감도 미리 맛봤단 말이에요. 고속도로만 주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승차감이 제법 나쁘지 않거든요. 교각 사이의 이음새 부분이라든가 도로의 이음새 같은 정보들을 차량대로 올려주긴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전달해주는 느낌 자체도 부드럽게 감싸서 전달하는 듯한 느낌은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오프로드에서 좀 많이 놀랬거든요. 처음에 2열을 타고 왔을 때는 이런 이음새 정보들을 다 전달을 하니까 오프로드에서 분명히 어느 정도 실내로 올려주는 충격 같은 것들이 있겠다라고 했는데, 오히려 오프로드에서 좀 그런 것들이 덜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승차감이 아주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무게 치고도 나쁘지 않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약간 놀랬던 부분 중에 하나가, 나 왜 이렇게 빠른 속도로 달리고 있어 라고 했었잖아요. 가속 페달을 밟거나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생기는 피칭 같은 것들이 에어 서스펜션 단에서 상당히 조절을 잘 해주는 것이 느껴집니다. 지금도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데 차가 앞으로 기울어진다는 느낌은 들지 않거든요. 이 차가 2.6톤이 넘어가는 무거운 차량이라는 것을 생각해 봤을 때는 대단한 거죠. 잠깐만 스티어링 휠을 양옆으로 살짝 틀어보면은요, 50km에서 아무래도 전기차에서 제일 무거운 배터리라는 소재 자체가 차량 하부에 깔려져 있기 때문에 주행할 때 느낌 자체는 상당히 안정적이에요. 무게 중심 자체가 이 아래쪽에 많이 담겨져 있다는 것이 여실히 느껴지는 승차감이긴 합니다. 시승을 할 때마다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공차 중량이거든요. 공차 중량. 차량의 무게가요, 이 자동차의 성향을 상당히 많이 다르게 바꿔주거든요. 암만 파워트레인의 성능이 좋고 하체에 좋은 소재를 많이 써서 코너링 실력을 좋게 만들었어도 차가 무거워지면요, 그 점수는 팍팍 깎이거든요. 근데 이 차는 2.6톤이 넘어가는 무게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처음에 상당히 많은 우려를 하고 이 차량을 탔었는데 무게 대비해서 잘 버텨줘요. 하체가 제법 짱짱한데 승차감이 그렇게 안 좋다거나 하는 인상은 받지 못하고 있어요. 2열 공간에 대해서 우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타고 있는 모델은 SUV 형태예요. 무릎 공간 볼까요? 주먹 하나, 둘, 두 개가 좀 넘는 공간이 있는데 조수석 뒤쪽에 타 있는데 조수석이 최대한 편하게 세팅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기자님 같은 경우에는 운전하시는 시트 포지션으로 맞춰져 있거든요. 저 정도의 legroom 공간이니까 아마 제가 1열 좌석 뒤에 앉았다고 하면은 legroom이 주먹 3개 이상의 공간은 남았을 거예요. 어쨌든 Q8 e-트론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의 전기차에 있어서 가장 큰 차잖아요. legroom 공간 자체는 큰 문제 없고 배터리가 밑에 깔려져 있는 전기차 치고는 발 공간은 제법 여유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헤드룸 공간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충분히 여유 있게 남고 있죠. 주먹이 이렇게 하나 들어갈 정도의 공간은 되고요. 다만 공간에 있어서 아쉬운 부분, 조금 많이 아쉬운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Reclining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국내 소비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국산차들이 대부분 2열 reclining이 잘 되니까 그걸 되게 당연하게 여기실 텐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죠. 어쨌든 큰 SUV인데 등받이의 각도가 아주 그렇게 불편하진 않은데 개인적으로 이것보다 조금 더 편했으면 좋겠다 하는 욕심 같은 거는 생기죠. 아무래도 편의 장비들이 어떤 것이 있나 살펴보면은 센터 콘솔 중앙 부분에 에어 벤트 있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은 2열 공간에서 조정할 수 있는 공조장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좌우 각각 조정 가능하기 때문에 four zone 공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요. 각각 시트의 열선 조정까지 가능한데 통풍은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기본형 모델이어서 그런지 아니면 Q8 e-트론에는 전체적으로 2열 통풍 시트가 없는 건지 그거는 제가 나중에 프리미엄 차량 가가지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 센터 콘솔 최하단부에 보면은 C타입 충전 단자 2개 있고요. 12V 아울렛 있고 그물 형태로 시트 백 포켓 잘 마련되어 있죠. B pillar 부분에도 에어 벤트 마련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선블라인드 잘 달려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센터 armrest 내려보면은 컵 홀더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요 아래쪽으로 나름의 수납 공간도 어느 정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주 그렇게 깊지는 않아요. 구매자분들이 느끼시기에 따라서 조금 부족하게 느껴지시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긴 해요. 등받이 각도가 조금 부족하다든가 아니면은 통풍 시트가 좀 빠져 있다든가 엔터테인먼트 할 것이 없다든가 그렇게 느끼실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게 아니라고 하면은 그냥 무난한 정도의 2열 공간 편의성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올림픽대로를 주행하고 있는데 출발지가 강남이었거든요. 강남 골목길 공사 현장 복판 있는 데 있잖아요. 거기도 지나가 보고 2열에서 느껴지는 승차감은 나쁘지 않아요. 저속 상황에서는 되게 부드러운 느낌 보여줬거든요. 특히 시내 주행 상황에서 뭐 복판 같은 곳을 지난다거나 했을 때 올라오는 잔진동이라든가 요철을 밟았을 때 느낌, 이런 것들은 되게 부드럽게 다가왔는데, 지금은 어쨌든 간선도로를 타고 조금 달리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런 상황에서는 서스펜션이 비교적 조금 탄탄해졌다는 것은 느껴져요. 그런데 2열 승차감을 막 그렇게 해칠 정도냐 라고 하면은 저는 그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름 위를 달리는 것처럼 편안한 그런 승차감 세팅은 아니에요. 어느 정도의 정보 같은 것도 조금씩 올라오는 편이고요. 내연기관 모델인 Q7을 얼마 전에 타면서 이 정도 크기의 차인데도 제법 탄탄한 느낌을 보여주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것에 비해서는 좀 훨씬 더 부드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일단은 시트가 가죽 소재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푹신푹신하거든요. 시트의 텐션 자체가 되게 부드럽고 쫀쫀하고 탱글탱글해서 1시간 넘게 이렇게 앉아 있어도 전혀 불편한 느낌 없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느껴지는 게 뭐냐면은, 보통 전기차들은 엔진 소리가 없기 때문에 그를 제외한 다른 소음들이 크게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는 밑에서 들리는 로드 노이즈, 타이어의 구름 저항 소리, 그 다음에 외부에서 다른 차량들이 내뿜는 소음 소리들 있잖아요. 공조기 소리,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오늘 날이 조금 덥습니다. 그래서 풍량을 레벨 5랑 레벨 6까지 올려놨는데도 풍량 소리도 그렇게 크게 들어오는 게 없고, 제일 놀랐던 거는 외부 소음을 되게 방음을 잘 해놨어요.
브리핑 들으실 때는 내용 확인하실 텐데요.
방금 전에 1톤 트럭, 그냥 디젤 1톤 트럭 옆을 지나갔는데도 트럭의 엔진 소리가 들어오는 게 없어요. 그 정도로 상당히 방음을 잘 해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창문 내려서 확인해 봤더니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긴 하더라고요. NVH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만족스러운 느낌을 많이 보여주거든요. 국도긴 한데요. 잠깐만 ADAS 틀어보겠습니다. 전방 차량이 감속을 하니까 되게 부드럽게 따라서 감속해주는 모습 보여줬고요.
잠시 시동입니다. 감속하겠습니다.
브레이크 페달을 안 밟고 있었는데도 앞 차량이 감속하니까 계속 더 감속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되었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근데 그 느낌이 되게 자연스럽고 되게 부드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네요. 가속해주는 거 상당히 부드럽고요. 차선 중앙 유지도 상당히 매끈하게 잘 됩니다. 지금 되게 길이 굽어진 국도임에도 불구하고 ADAS 작동되는 거 나쁘지 않아요. 자, 스티어링 휠에서 잠깐만 손을 놓아 볼게요. 스티어링 휠 잡으라고 경고를 띄웠습니다. 정전식 스티어링 휠 들어갔네요. 이렇게 굽이진 국도에서도 상당히 차선 중앙 잘 유지해주고 ACC도 잘 작동되고 하는 모습 보면은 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Q8 e-트론을 시승을 마쳤습니다. 엔딩을 찍을 만한 시간이 없었는데 좀 양해를 <laughs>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찍고 있거든요. 솔직히 이 스펙적인 부분만 놓고 최신에 나온 전기차와 비교를 한다, 그냥 스펙만 놓고 비교를 한다 라고 하면은 아쉬운 부분들도 분명히 있는 거예요. 세월의 흔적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부분 변경된 모델을 타보면서 느낀 게, 내가 그냥 몸으로 느끼기에, 내가 주행하는 데 있어서 느끼기에는 그렇게 아쉬운 부분 없어요. 출력도 괜찮고 승차감도 뭐 괜찮고, 그리고 충전 속도도 170kW라고 해서 아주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기존의 150kW보다는 조금 더 늘어났고, 수치적인 스펙에 진짜 민감하고 나는 무조건 최신 기술 최신 기술 이런 분이 아니라고 하면은 저는 나쁘지는 않은 선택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더 추천드리는 모델은 이 SUV 형태보다는 쿠페형 모델. SUV 형태 모델은 제가 조금 아쉬웠던 게 뭐냐면은 2열 부분에 reclining이 안 된다, 이런 것들에 있어서 약간의 아쉬움을 좀 느꼈었거든요. 내가 이 뒤에다가 부피가 높은 짐을 끄득끄득 실어야 된다, 그런 게 아니라고 하면은 SUV 형태보다는 쿠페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 것도 있고요. 행사장이 정리가 되는 것 같으니까 예, 뭐 더 자세한 건 나중에 시승할 수 있으면은 또 차량들 시승해 보면서 말씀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자동차 컨텐츠로 밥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 채널 카밥의 권혁재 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